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목회자들은 한 번쯤은 꼭 봐야 하는 주석서가 있는데, 주석도 상당히 많으니까요. 그런데 꼭 봐야 하는 주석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매튜 헨리라는 목회자가 쓴 주석서가 있습니다. 엄청 유명한 분이시죠. 이 매튜 헨리라는 분이 일화인데요. 이분이 어느 날 저녁에 이제 집에 들어가다가 그 집 앞 골목길에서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가진 거 다 뺏기고 막 피투성이가 됐는데 간신히 살아서 집에 들어왔어요. 집에 들어왔더니 가족들이 얼마나 엄청나게 놀랬죠. 그래서 가족 괜찮다 괜찮다, 뭐 다친 데 없다 하고 안심시키고 자기의 서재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는 지난 10년 동안 똑같은 골목길을 지나며 아무 사고가 없었던 사실에 대한 감사가 없었습니다. 그저 무사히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당연한 일이라 여겼습니다. 주님, 저의 무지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그 골목길을 지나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때마다 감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이제 전반기를 마무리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이 전반기를 달려오셨습니까? 큰 문제 없이, 어떻게 보면 뭐 어제도 오늘 같고 내일도 오늘 같은 지루한 인생이었습니까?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며 하나님이 도우시는 기적임을 깨닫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깨달아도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전반기 동안도 인도하심처럼 하나님, 내가 이 하반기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내 삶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믿음으로 드려지는 게 맥추 감사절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기보단 불평과 불만이 더 많죠. 왜 이렇게 힘들어? 왜 이렇게 더워? 왜 이렇게 뭐 안 돼? 뭐 이런 불평과 불만이 우리 안에 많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감사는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과 고난만 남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맥추 감사절기, 다음 주가 맥추 감사절기인데요. 이 감사절기 어떻게 맞이해야 할 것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깊이 깨닫고 늘 감격과 감사의 삶으로 하반기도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절기 중에 뭐 이게 감사 절기만 되면 이야기하지만 3대 절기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절기가 뭐죠? 유월절과 맥추절, 오늘 이 맥추 감사절이죠. 맥추절과 수장절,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 감사를 주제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절기가 맥추절과 수장절이죠. 그래서 이 맥추절, 수장절을 요즘으로 따지면 뭡니까? 추수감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장절은 언제, 이 맥추절은 초실절이라고도 불렀는데요. 맥추절은 언제 지켰느냐? 첫 곡식을 벨 때, 곡식이 잘 자라서 하나님 이 곡식을 벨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하고 예배드리는 거예요. 특별히 의미를 부여했어요. 유대인들이 그랬고요. 이 수장절은 뭐예요? 그 곡식들을 다 거둘 때, 추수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이 태풍도 없이 뭐도 없이 잘 이 곡식들을 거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예배드린 게 뭐예요? 수장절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절기를 시작하고 지키기 시작한 게 언제냐? 이들이 광야의 40년을 지나고요. 노예생활 400년을 지나고 광야에서의 40년을 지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 여러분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뭘 좀 심었는데 난 곡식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렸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거죠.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서는 이제 시작이잖아요. 이제 시작인데 뭘 감사해요, 목사님? 이 여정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한다. 이게 맥추절인 거야. 추수감사, 우리가 추수감사를 지낼 때는 뭐예요? 여기서 주신 오늘 나에게 주신 이 놀라운 열매를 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 나의 미래, 나의 내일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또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것이 이 감사절이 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맥추감사절기는 뭡니까? 지금까지 인도하신 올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내 삶 가운데 때마다 시마다 그때그때마다 역사하셔서 이까지 인도하심을 여러분 감사하며 하반기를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맥추 감사절기가 주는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들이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열매는 없는 거죠. 여러분, 구원받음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 같은 죄인을 값없이 구원해 주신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를 볼 때마다 여러분 그 마땅히 감사해야 할 것이 떠오르지 않는다, 마음에 크게 새겨지지 않는다, 나의 신앙과 믿음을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감사할 것을 한 주간 동안 생각하실 때 먼저는 뭐예요? 내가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심을, 값없이 주신 그 은혜, 이 피로 값주고 사신 은혜를 깨닫고 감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감사부터 시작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내용이죠. 그러는 인생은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의 다윗의 고백과 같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지나갈 수 있어요.
원수가 내 앞에 와도 이겨낼 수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인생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울은 왜 실패했을까요? 우리가 새벽에 살펴보지만 감사가 없어요. 감사가 없습니다. 사무엘이 묻잖아요. 사무엘이 와서 묻습니다. 제가 어제가 교육자회의 때도 제가 설교할 때도 이 말씀을 나눴는데요. 목사님들, 목사님들한테 설교를 제가 어제 했지만 더 세게 합니다. 더 제가 막 마음에 있는 내용들을 더 세게 하는데, 사무엘이 묻거든요. 사울에게 너 왜 이런 실수를 했느냐. 거기엔 회개도 없고 회개하지 않죠. 왜? 하나님께 감사함이 없으니까. 다 핑계예요. 다 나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함도 하나님께 감사함도 나 잘 되기 위함. 거기에는 진짜 하나님을 향한 감사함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울은 실패한 거예요. 사울이 실패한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23편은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인데요. 유명한 다윗의 고백입니다. 근데 이 다윗의 지금 시편 23편의 고백이 언제 기록되고 있느냐? 도망 다닐 때라는 걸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윗만큼 고난과 역경이 난무했던 사람이 성경에 또 있을까 할 정도로 힘듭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소년 다윗은 자기가 왕이 될 거라는 생각도 못하고 어디 갔어요? 아버지 집에 뭐 사무엘이라는, 요즘으로 따지면 우리 집에 대통령이 오는 겁니다. 대통령. 제가 어제 꿈속에서 대통령님을 만났는데, 윤석열 대통령 만났는데 키가 이렇게 꿈속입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어떤 이렇게 연수를 갔다 이렇게 나오는데 대통령님하고 영부인이 이렇게 들어가시더라고요. 어찌됐건 여러분, 대통령이 우리 집에 오는 겁니다. 대통령이 우리 집에 온다는 거 엄청난 거죠. 근데 다윗은 어디 갔어요? 양을 치러 갔단 말이죠. 근데 사무엘이 너네 집에 아들이 이게 다냐? 아닙니다. 다윗도 오라. 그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가 왕이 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름 부어서 이제 왕이 됩니까? 아니요. 죽기 살기로 도망다니는 고난과 환난이 다윗에게 찾아왔다는 겁니다. 왕자의 자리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도망자예요. 얼마나 도망다녔을까요? 그러면 10여 년이 넘게 도망다닙니다. 가능합니까? 그냥 그러다가 사울을 만났는데 살려줘요. 야, 그러면 자기 목숨을 살려. 사울이 야, 이제 이 나라는 너의 나라다. 너가 이 나라를 나 다음에 다스릴 거다. 이런 얘기까지 해줘요. 얼마나 이제 아유 이제는 괜찮겠지. 근데 또 찾아옵니다. 사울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불안하고 염려가 넘치니까 다윗이 어떻게 해요?
어디로 도망갑니까? 블레셋으로 도망갑니다. 블레셋으로 도망가죠. 그래서 가드라는 곳으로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는데요. 우리 오늘 중고등부 학생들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목사님이 질문을 할게요. 우리나라의 지금 정치 체제는 어떤 체제를 유지하고 있죠? 우리나라가 대통령제죠. 대통령제. 그럼 중세시대라고 해요. 중세시대는 뭘 유지했어요? 정치 체제를? 뭐죠? 각 지방은 각 지방의 영주, 왕이 다스린단 말이에요. 이걸 봉건제라고 하죠. 그렇죠? 알고 있는데 대답하기 싫은 거죠. 예, 봉건제였단 말이에요. 이 시대가 그런 시대였어요. 블레셋은 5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몇 개 나라? 이스라엘은 몇 개 나라요? 12개. 12개였죠. 12지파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나라는 각 나라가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위대한 이유는 뭐예요? 이 12개의 나라를 다 통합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위대한 건데 어찌됐건 이렇게 갈라져 있단 말이에요. 블레셋은 5개의 나라가 다스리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어디로 도망갔느냐? 가드라는 나라로 도망가요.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드 출신 하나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과 연관되어 있는 누구죠? 골리앗이에요. 골리앗이 가드 사람이거든요. 가능합니까? 골리앗을 그 슈퍼스타, 요즘으로 따지면 손흥민이에요. 그런 사람을 죽였단 말입니다, 다윗이. 근데 가드로 갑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왜냐? 더 이상 이 이스라엘 땅에서는 자기가 도망갈 곳이 없어진 거예요. 다윗 입장에서 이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본문, 내 잔이 넘친다라는 이런 시를 썼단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윗 된 거예요. 다윗은 얼마나 그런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해요? 왕이 되죠. 여러분, 이 원수의 목전이라는 건 그 가드 왕을 그 가드라는 나라에 간, 원수의 나라를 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자기 못 알아볼 줄 알았나 봐요. 저 골리앗 죽인 사람 아니야 라고 하면서 난리가 난 겁니다. 얼마나 갈 곳이 없으면 거길 갔겠어요. 거기 가서 이제 조용히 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이게 또 왕이 좋아해요, 다윗을. 그래서 이 블레셋의 이 아기스라는 왕이 그 다섯 나라를 다스리는 리더였어요. 블레셋이 이제 이스라엘하고 전쟁을 하러 나가는데 다윗한테 같이 가재요. 넌 이제 우리 친구니까. 왕이 될 사람이 자기 백성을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하여튼 다윗의 인생을 잘 살펴보면 여러분 새벽에 나오시면 볼 수 있는데요. 진짜 이거 참 이런 인생을 살 필요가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고 힘든 거예요. 왕이 됐어요. 다 됐나요? 12지파를 다 통일합니다. 이야, 대단한 왕이 됐는데 어떻게 해요? 밧세바와 범죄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들들이 반란을 일으켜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워 죽여. 그 아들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해요? 자기 죽이겠다고 성에 쳐들어와.
다윗의 인생이란 말이에요. 고난과 역경의 연속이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순간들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다윗 되었고 지금도 우리가 다윗을 이야기하는 복된 인생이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보호했다는 겁니다. 오늘 1절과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한번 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이 다윗이 어떤 신앙과 믿음에 근거하고 있는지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순간 저 같으면은 그만둘 것 같아요. 막 이제 난 왕 같은 거 기름 부음 받지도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였느냐? 주님이 나의 목자 되니까. 주님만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니까 어떤 시련이 와도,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들이 쳐들어옵니다. 이때 심정이 어떠하겠습니까? 그때 그 성 밖을 나갈 때 부하들이 다 얘기합니다. 우리가 칼을 들고 싸워서 저 아들을, 저 반란을 잠재워야 됩니다. 부하들은 그렇게 말하지만 다윗은 그럴 수 없어요. 자기 아들인데. 그리고 그게 하나님의 뜻, 기뻐하는 뜻이 아님을 아는데, 사울을 죽이려고 할 때도 어떻게 해요? 야, 이거 한 번에 죽일 수, 자고 있어요. 그 앞에서. 근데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다윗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 늘 그 마음의 중심에 가운데는 누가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단 말이에요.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게. 그런 인생은 반드시 그 잔이 넘치는 축복이 임하게 될 거라 믿습니다. 제가 예언합니다. 이 하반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삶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잔이 차고도 넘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여호와가 내 인생의 목자 되는 사람만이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얼마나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얻고 있대요. 자기가 지금 참 고난과 역경과 고통과 자기 자식도 자기의 죄로 인해 태어나자마자 죽는 그 상처와 아픔이 있어도 다윗은 어떻게 해요? 자기의 인생은 얼마나 이 목가적입니까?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이런 데로 휴가 가고 싶지 않으세요? 휴가를 받아서 푸른 물밭 누워서 앞에 잔잔한 이렇게 호수가 이렇게 있고, 그렇죠? 그런 우리 그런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에 들어가면 또 그런 영상만 있더라고요. 예, 유럽이나 이런데 쫙 호수가 나오고 그걸 이렇게 위에서 쫙 찍고 있어요. 그걸 보면서 평화를 얻는, 그럼 못 가니까 거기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 우리는 알프스에 이렇게 팍 이게 쫙 가면서 그 영상으로 찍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평안을 얻고 그런다. 못 가잖아요. 다윗이 진짜 거기 갔기 때문입니까? 아니란 말이야. 주님을 소망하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살았지만 그의 마음에 평안이 넘쳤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하반기도 여러분 또 열심히 지금처럼 우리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주님이 여러분의 목자 되심을 믿습니다. 그 인생에 하나님이 평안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름다운 열매, 그 잔이 넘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실 거라 믿습니다. 다윗은 또 이렇게 말해요. 4절을 봅니다. 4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환난과 역경과 고난, 그 두려운 고통 가운데 다윗이 그 길을 지나갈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주님을 바라봤단 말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본다는 게 뭐냐? 우리 야고보서 이제 다음 주 맥추감사절이 지나고 나서 다시 야고보서로 돌아가는데요. 거기에 다 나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는 게 뭡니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그 시절에는 양치는 목자들의 지팡이 보셨죠? 이렇게 영화라든지 보면 끝에 머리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물음표처럼 돼 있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돼 있을까요? 양들이 잘 귀가 어둡대요. 양들이 고집도 엄청 세다 합니다. 잘 안 들려. 이게 딸랑딸랑 앞에서 이끄는 소리를 못 듣고, 거기는 광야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낭떠러지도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가다가 딴 길로 가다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어때요? 목자가 막 달려와서 이렇게 구부러진 걸로 목을 탁 잡아갖고 챙기는 거예요. 떨어지면 죽으니까 목을 잡아가지고 채는 거예요. 주의 지팡이, 여기서 말하는 지팡이, 그 지팡이를 말하는 겁니다. 딴 길 갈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채는 거예요. 딴 길 가면 죽으니까 그 얘기인 거예요. 다윗의 고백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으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있는 이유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골리앗을 죽인 나라에 갔는데 암살당하지도 않았어요. 거기 가서도 대우받아요. 다윗이. 왜 그랬을까요? 다윗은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드니까 승리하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마음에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소망하게 나아가게 된다면 여러분 하반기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예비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거라 믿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할 때 꼭 저한테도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저는 그거 듣고 힘이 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되면 그걸로 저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만 기뻐하지 마시고 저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laughs> 떡을 공개하시던지. 그러면 제가 알게 될 거 아닙니까? 부끄러워. 저 목사님한테 말씀드리기에 뭐 낯 뜨거우니까 말씀하기 어렵다. 떡을 공개하세요. 그럼 제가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축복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방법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장고민 권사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한 주간을 또 나아가는 겁니다. 거기에 답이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인생을 이 시편에 보면은 부르짖는다는 표현을 57에 놨습니다. 그렇죠. 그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시편 6편과 28편에 이렇게 말하는데요. 보겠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의 인생은 이런 인생이었단 말입니다. 얼마나 힘들면 이렇게 고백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같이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이 하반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소망하며 먼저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게 될 때 다윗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머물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당하거나 어려움, 이 부르짖어야 되는 고난을 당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제가 서두에 예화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 아무 일이 없다는 것조차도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요 감사할 거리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감사를 잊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들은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져 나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그걸 설명할 수 없으니까 그것을 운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지금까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이 계획하고 인도하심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소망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때에 많이 다윗에게 주었던 복을 우리에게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5절에 고백하느냐? 오늘 본문에 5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5절 말씀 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이 잔이 넘치는 그런 놀라운 하반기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역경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고난이 없거나 기도의 제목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순간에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감사하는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아가면 여러분의 잔에 반드시 하나님 그 잔을 채우신다는 겁니다. 다윗의 이 상황, 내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 부으신 거예요. 다윗이요, 도망을 갔는데 그 아기스 왕이 전쟁을 나가요. 그래서 다섯 나라가 다 나갑니다. 이 사울과 아주 큰 전쟁을 맞닥뜨리는데 이 아기스 왕 입장에서는 다윗이라는 훌륭한, 그리고 부대, 그러니까 600명이나 있었어요. 데리고 나가면 도움이 될 거 아닙니까? 가자. 어떻게 거절을 합니까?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착잡했겠습니까? 자기가 자기 백성을 죽이는데 어떻게 왕이 됩니까? 고민을 하면서 이제 그 전장으로 나가요. 전장에 나가가지고 이제 대치를 딱 합니다. 그래서 아기스 왕이 이제 전쟁을 치르러 나갑시다 하는데 다른 네 왕이 이렇게 말해요. 다윗을 여기까지 데려온 걸로 족하다. 다윗은 전장에 나갈 수 없습니다. 아니 왜 그러냐? 다윗이 사울과 짜고 우리나라에 망명한 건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말하라 하기 시작하는 거야. 네 명의 왕이. 그래서 사울은 앞에서 치고 다윗이 우리 뒤에서 치면 우리는 망할 거 아닙니까? 안 됩니다. 네, 아기스 왕은 다윗을 좋아해요. 그래서 아니다, 다윗은 이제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 편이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여기까지만은 우리가 왕의 의견을 들어드렸지만 여기서 전쟁에 나가는 건 안 됩니다. 다윗이 뭐라 하느냐? 거기서 아, 나도 나갈 수 있습니다. 나를 나가게 해주세요, 왕이시여. 내가 내 원수의 목을 베겠나이다 라고 말을 하거든요. 많은 학자들이 그게 정치적 레토릭이다라고 말하죠. 그 언어는 여기서 원수는 너냐 사울이냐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근데 결국은 돌아오게 되거든요. 아니다, 너는 이제 너의 마음은 내가 받았다, 다윗아. 너는 이제 나와 함께하는 뭐 친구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윗이 돌아오거든요. 그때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다윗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거기서 꺾으시는 거예요. 거기서 돌리신 거죠. 그래서 다윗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반기도 달려가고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거기서 기적을 베푸시고 순간순간마다 그 순간들 골짜기를 넘어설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예비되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세상은요, 그 감사하는 이 다윗을 그 블레셋 사람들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다윗을 이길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능히 세상을 이길 힘을, 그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고 또 하반기도 먼저 감사하며 달려갈 때 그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거라 믿습니다. 예전 초대교회 때 안디옥 교회 감독이었던 크리소스톰이라는 감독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가 돼서 감옥에 들어갔을 때 이 크리소스톰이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감옥에 갇힌 죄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저를 이곳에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했대요. 감옥에서 쉬지 않고 말씀을 전하던 이 크리소스톰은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때 그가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죽음이 순교라고 했는데 저 같은 사람을 순교의 반열에 동참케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형장에 끌려가 목을 딱 매려고 하는 그 순간에 사형 집행 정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그 사형장에서 내려오면서 눈물을 흘리며 크리소스톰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종에게 할 일이 더 남아있다는 것입니까? 내가 남은 인생 죽도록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성도들에게는 감사밖에 없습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갑절로 부어주시고 세상이 말하는 기적의 역사들이 저 여러분의 인생에 부어질 거라, 그 잔이 차고도 넘치게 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어려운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고난의 순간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성도는 그때에도 불평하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아가게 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만약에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왔다면 지금 이 전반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평안과 집에 돌아가는 그 골목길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이 감사함을 깨닫지 못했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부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하고 여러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지금의 이 순간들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능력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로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이 감격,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축복과 같이 나와 내 가정과 일터에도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축복을 이 하반기에도 부어 주옵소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 또 여러분 하반기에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예수희망구즉교회 성도님들이